저희는 지금, 지금 몇 후에 어디에 도착하냐면요.
한 시간
페루?
페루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책을 들고 왔어요. 중학교 때부터 꿈이 마추픽추에 가보는 것이었는데 <laughs>
드디어. 이게 뭐지, 치킨? 맛있겠다. 불고기 느낌이다.
역시 안 씻은 지 스물네 시간. <laughs> 여기 토론토 공항인데 되게 도서관 같이 생겼어요. <laughs>
외국인
이제 좀 준비가 되어 가는 것 같아. 그치? 한 열 시간 뒤에 쿠스코 숙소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연착되면 안 돼. 일곱 시 사십 분에는 꼭 출발을 해야 되는.
이거 무조건 타야 되겠다. 출발해야 되는데, 그치?
이 상태로 계속 그냥 대기 중입니다. 원래는 새벽 한 두 시 정도에 비행기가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이게 계속 연착이 되면서 지금 거의 세 시간 동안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거의 계속 방송에서는 십오 분 후에 출발한다고 하는데 그 십오 분 후에 출발한다고 하는 걸 한 네 번 반복하다 보니까 그게 한 시간이 지났거든요.
몇 번 했어?
Uh, ladies and gentlemen from the flight deck, uh, apparently the P
그래도 맛있는 거 먹습니다. 원래 일곱 시였잖아. <laughs> 어때? 결국 내렸다가 그 티켓으로 이십 달러짜리 밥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좀 여섯 시간 사십 분 정도가 지연이 되어서 어, 이제서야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비행기는 아마 저희가, 어, 놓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서 어떻게 좀 사정을 해서 그 다음 비행기 탈 수 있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진짜 남미에 간다. 이 꿈만 같은 순간이 꿈이 아니라는 생각에 눈물이 났다. 한참을 울고 웃기도 하며 또 어떤 일이 펼쳐질까 기대를 하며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쿠스코에 도착했나 보다. 한국에서부터 사십 시간이 걸린 긴 여정이었다.
드디어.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부산.
여기는 쿠스코 공항인데 되게 작아요. 그냥 일단 삼십 정도만 좀 환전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근데 좀 확실히 이상해요. 뭔가 고산 증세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니까 근데 쿠바 냄새가.
아, 남미의 냄새가 있는가?
그치. 나가 모르겠어.
어. 근데 오늘 날씨 되게 좋다. 아직 자고 있는 것 같아. 아직 약간 꿈꾸고 있는 것 같아. 어, 지금. 아.
뭐.
Here you have. Gracias.
The last name, first name, email, and signature.
여기 이렇게 코카티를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 구비를 해놨고요. 이렇게 나가면은 어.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저희가 여기 view가 좋아서 이 숙소를 선택한 것도 있거든요.
And your room is just here.
아,
Let me.
좋은 것 같아. 응. 아니, 되게 아늑하다. 우리 빨리 씻고 나갈까?
이게 사십팔 시간 동안 거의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해서
볼리비아 비자를 받고 빨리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아, 내일 투어 예약도 해야 되구나.
어, 판초도 사야 되고 지금 할 거 많아 빨리.
아, 아, 그러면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몸에 힘이 없어. 아, 이게 무슨 증상인지 잘 모르겠다. 배도 너무 고파.
근데 뭐 브리또.
어, 그게 몇 시간 전인지 기억도 안 나, 오빠.
그 오늘 아침이야.
어, 아침이 몇 시였는데?
음, 한 여섯 시간.
지금이 몇 시인데? 응?
Corea?
그래.
그래야.
Seoul, eh?
예.
아, 친구.
Yeah, chingus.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옥수수 con chip.
어, 콘칩. 양?
Bien.
어.
네.
En Spanish, oveja. Nah, nah. Bien.
아, 오, 오메가?
Oveja en España.
오페카.
<laughs> En coreano es yang, ¿eh?
<laughs> 예. 와.
Yagi.
당나귀.
당나귀. Ah.
당나귀.
En Spanish es bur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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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ro. 당나귀. How do you?
Thank you very much.
Gracias.
아, 저는 뭐 그냥 스파이.
여기가 쿠스코에 있는 볼리비아 영사관입니다. 여기서 비자를 신청을 할 거예요.
어, 한국 사람 아니야?
어, 온다.
진짜 꿀팁이야.
어, 그치.
아, 저희 볼리비아 비자 통과했습니다. 오빠 이거 놓자.
응.
<laughs> 통과했습니다.
아, 자, 이제 뭐라도 먹자.
응, 어. 역시 오빠 센스.
순간. 그치.
오빠 센스가 있어, 센스가.
어. 아, 갑자기 표정이 달라졌어.
어. 맞아. 아니, 처음에 완전 까칠해가지고 저희가 엄청 긴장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막 들어갈 때부터 인사 팍 쓰시고 막 여기 앉으라고 처음에 저희가 막 올라 하면서 웃으면서 들어갔는데도 안 받아주셨었거든요.
어, 어.
근데 이렇게 하다가 막 이름이 뭐냐고 What's your name 했는데 오빠가 My name is 이렇게 안 하고 Me llamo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표정이 엄청 밝아지시면서 어 엄청 하면서 물론 저희 서류에 이상이 없기도 했지만
아, 엄지척 했어. 어, 엄지척 딱 하면서. 사물 바빠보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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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냥 다 찍어주고.
아, 우리 오늘 숙소 가가지고 스페인어 공부 좀 할까?
알았어.
오, 저기 가볼까?
저희는 현지 식당에 왔습니다.
저희 주문도 안 했는데 주문을 안 했는데 이런 걸 줬어.
Dos caseros. Esa es la sopa. El segundo es lenteja con trucha.
메뉴?
Viene con arroz, con su trucha.
이 세트는 다 주는 건가 봐요. 저희는 메뉴가 다양한 줄 알고 들어왔는데 생선 요리 하나밖에 안 됐네.
어, 아, 찍어. 약간 닭죽 느낌 나지 않아?
음.
그라시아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뭐야?
콩, 맛있어.
약간 판 느낌.
음. 음, 생선도 맛있어.
응?
음. 이렇게.
어.
아, 좀 제 입맛엔 안 맞았어요. 한 그릇에 육솔이면 육삼, 한 이천 원.
육솔. 어.
한 명당 이천 원 정도의 식사를 하고 나왔고요. <laughs> 이거는 오솔 주고 산 아이스크림입니다.
육솔.
오솔 천팔백 원 정도인가?
그치. 먹어봐요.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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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아, 맛있다. 응. 괜찮아.
산페드로 시장에 왔어요.
오른쪽, 오른쪽. Go go go.
아,
저것도 있고, 아니면 저런 가디건도 있네.
어, 저, 어, 맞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샀는데 나중에 입어볼 거예요. 뭐 웃어. 오, 진짜 페루 사람 같아. <laughs> 걸어가봐. <laughs> 지금 오빠 혼자 이런 거 입고 있는 거 알지?
더워 죽겠어.
<laughs> 더워? 가자. 이제 심카드 사러 가봅시다.
여기가 페루의 피씨방. 이게 바로 잉카콜라입니다. 네, 여기 피씨방이 유심 사는 곳인 줄 알고 잘못 들어갔는데 아주머니께서 화장실 이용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저희도 콜라 샀어요.
화장실하고
<laughs>
잉카콜라.
응, 무슨 맛일지 진짜 궁금했어.
내가 먹어보고 후기를 한번 해줄게.
알았어. 오!
우와. 레몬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어.
다르지? 특이한데.
약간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치?
<laughs>
어어어. 비타 오백하고 비슷한데?
어, 비타 오백은 또 아닌 것 같아.
아, really?
Really?
네.
Gracias. 길을 물어봤는데 이렇게 경찰 아저씨께서 아, 저보다 나이가 어릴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저희를 직접 데려다 주십니다. 유심 사러 가려고 해요, 지금. 너무 감사하죠? Muchas gracias.
Let's go,
Gracias. 숙소로 돌아가고 있는데
없는데.
힘내.
아,
아니야?
저는 고산병 증세를 해소하는데 매우 좋다. 고산병 증세가 우리 밖에서 먹을까?
그래. 응. 저희는 이제 돌아왔습니다. 오빠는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다녔고요.
더워.
어, 아까 그, 그 이상한 그 밥을 먹고 나서 생선, 생선?
음, 맞아.
어, 생선 먹고 나서 저녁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일단 너무 너무 몸이 힘들어서 네, 집에서 컵라면 먹고 오늘 내일 또 투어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음.
간단하게 컵라면하고 푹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오늘 막 어지럽고 막 눈알이 너무 아프고 손이랑 발이 다 저리고 멋있는 척해 갑자기. 막 지- 지금도 막 약간 정신이 몽롱한 그런 어, 몽롱한 상태가 계속되는 것 같아요.
저려. 야, 손이 저려. 아,
이게 고산병 증세인가. 어, 우리 근데 오기 전에 약도 먹었거든요?
음. 이게 내 생각이 아닌 고산병 증세가 아니라 그걸 수도 있어.
처방받은 걸 먹었는데 그 약의 부작용인지도 모르겠고 사실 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맞아.
자, 일단 저희는 라면을 먹고 쉬다가 내일 아침 조식을 여섯 시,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먹어야 돼요.
쉬겠습니다.
여기는 조식이 다섯 시부터 시작해요. 왜냐면 투어하는 사람이 대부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 저기요. <laughs>
원래. 음. 음.
아, 최고다.
음.
그치, 오늘 가장, 가장 잘한 일은? 볼리비아 비자 받은 거? 가장 별로였던 일은?
드디어 제대로 자는 거.
그치. 우리 몇, 며칠 만에 자는 거야? 오빠는 여행 오기 전에도 되게 잘 못 잤고. 거의 한 삼 일 만에 제대로 눕는 거지, 그치?
음. 음. 맨날 좀 늦게 자고.
응.